이번 영상에선 Sunday night primetime 게임이었던 캔자스시티 대 볼티모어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게임은 볼티모어의 공격 드라이브로 시작됩니다. 라마 잭슨이 작년 치프스 선수였던 와킨스 선수에게 던진 이 공은 정말 치프스 선수인 타이란 매티우 선수에게 인터셉트 당합니다. 그리고 pick 식스로 이어집니다. 볼티는 정말 최악의 스타트를 맞게 됩니다. 레이븐스는 바로 돌아와서 역시 rushing으로 승부합니다. 새로 영입한 베테랑 러닝백 디반테 프리먼 선수가 공을 가지고 십 야드 라인까지 돌파합니다. 여기선 타이손 윌리엄스 선수가 공을 carry하는데 end zone까지 거의 들어가서 fumble이 나옵니다. 하지만 두버네이 선수가 이 공을 용케 잡아서 end zone으로 들어가 결국 터치다운 득점을 만듭니다. 하마터면 이 연속 턴오버가 나올 뻔했던 볼티였습니다. 치프스는 마홈즈의 scrambling과 비현실적인 패스로 first down을 갱신합니다. 이후 삼십삼 야드 라인에서 마홈즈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나옵니다. play action 후 공을 던질 곳을 찾다가 유격수가 야구공 던지듯이 end zone 중간으로 공을 던지는데 이 공을 로빈슨 선수에게 정확히 전달하며 터치다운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십사 대 칠 리드는 치프스로 돌아갑니다. 레이븐스는 바로 반격합니다. 라마 잭슨의 정확한 패스가 마키스 브라운 선수를 찾습니다. first down을 갱신합니다. 그리고는 잭슨의 러닝 플레이가 보입니다. 손쉽게 다시 또 first down을 가져옵니다. Third and long 상황에서 잭슨은 경기 초반 두 번째 판단 미스를 보여줍니다. 브라운 선수를 봤지만 triple cover가 되고 있던 상황에서 매티우 선수에게 두 번째로 interception을 당합니다. 그리고 매티우 선수는 역시 end zone에서 미련하게 나와 본전도 못 찾습니다. 욕심이 원래 좀 많은 선수죠. 하지만 다시 볼티모어는 공격권을 가져와 잭슨이 big running play를 하나 만듭니다. 이 경기에서도 rushing으로 역시 라마 잭슨의 본 실력이 나타났죠. 상대 진영에 들어가선 play action fake 후 tight end 앤드류스 선수가 캐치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선 잭슨의 scrambling skill이 돋보이는 패스 플레이가 윌리엄스 선수를 찾았고 end zone에 더욱 가까워집니다. 이후 또 다른 러닝백 라테이비어스 머레이 선수가 공을 carry하면서 red zone에 들어갑니다. 스코어 동점을 만들었죠. 캔자스시티는 여기서 심플하게 매주 지겹게 보이는 마홈즈 켈시 connection을 이용합니다. 하지만 이 다음 플레이에선 조금은 생소한 선수인 벨 선수가 마홈즈의 스크린 패스를 받고 많은 야드를 먹게 됩니다. 이후 마홈즈는 또 다른 리시버 맥키는 선수를 찾았고 end zone까지는 오 야드도 채 남겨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마무리 플레이로 윌리엄스의 rushing 플레이가 터치다운 득점을 만듭니다. 볼티모어에겐 전반 시간이 많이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또 여러 페널티로 first and twenty-five가 됩니다. 하지만 볼티의 윌리엄스 선수가 공을 carry해서 페널티 실수들을 다 만회합니다. 이후 잭슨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민첩성으로 요리조리 치프스의 태클들을 다 피하며 또다시 first down을 갱신합니다. 이 사십삼 야드 필드골 try는 레전드 터커 선수가 성공시키며 하프타임 스코어 이십일 대 십칠로 전반이 종료됩니다.
후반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치프스의 big play가 나옵니다. 필드 중앙에서 마홈즈가 찾은 프링글 선수는 라마 잭슨 못지않은 footwork로 여러 수비수를 따돌린 후 end zone까지 들어가며 리드를 더 벌립니다. 하지만 볼티모어는 계속해서 공격했습니다. 오라인의 좋은 protection에 라마 잭슨은 여기서 마크 앤드류스를 찾습니다. 미드필드 쪽에서 라마 잭슨만의 진기명기한 플레이를 보여주는데 완전히 둘러싸인 상황에서 off balance 점프 패스를 구사하며 wide open이었던 브라운 선수를 수비 뒤에서 찾습니다. 그렇게 터치다운을 짧은 시간 안에 만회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팔 대 이십사, 캔자스시티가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 마홈즈는 여기서 blitz를 피해 오른쪽으로 가다 켈시 선수를 숏패스로 찾게 되는데 프링클 선수가 했듯이 켈시 선수의 캐치 후 run이 빛을 발하며 또 big play 터치다운이 나옵니다. 이렇게 치프스는 계속해서 달아납니다. 그리고는 공격권을 다시 가져오는데 여기서 마홈즈의 치명적 실수가 나옵니다. 굳이 태클을 당하면서까지 공을 던지려 했고 이 공은 볼티모어의 테이본 영 선수가 인터셉트합니다. 그렇게 분위기는 볼티에게 넘어옵니다. 이후 잭슨은 와킨스 선수를 정확한 패스로 찾습니다. 그리고는 사 쿼터 초반 라마 잭슨의 play action run이 end zone pylon까지 닿으면서 터치다운 득점을 합니다. 그리고는 삼 점 차 게임을 만들려고 two point conversion을 시도하는데 잭슨과 브라운 선수의 패스 플레이로 성공시키나 했지만 페널티와 다음 try 실패로 경기는 오 점 차로 유지됩니다. 다음 치프스의 드라이브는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볼티로 넘어간 분위기를 다시 가져오지 못했고 incomplete 패스가 나옵니다. 레이븐스는 역전의 기회를 드디어 마주합니다. 여기서는 잭슨의 장기인 run play가 나왔고 큐비 압박을 잘 피해서 팔, 구 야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red zone에 들어가선 다시 한번 이 잭슨이 해결사 역할을 합니다. 이제는 역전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리고 third and goal에선 pistol formation, run을 fake하고 잭슨이 아무도 없는 곳으로 멋지게 들어가 별로 멋지지 않은 덤블링과 함께 리드를 가져옵니다. 삼 점을 앞서기 위해 시도한 two point conversion은 또 실패합니다. 리드를 볼티가 가져왔지만 마홈즈에겐 재역전의 기회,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플레이에선 마홈즈의 최애 타겟인 켈시를 성공적으로 찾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플레이가 나옵니다. 앤디 리드 감독의 보수적인 rushing play call로 이 년차 에드워즈 일레어 선수가 rushing을 하는데 루키 오웨 선수가 공을 쳐내면서 정말 극적으로 볼티모어는 takeaway를 만듭니다. 그리고 볼티모어는 first down만 만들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세 번째 다운에서 이 야드를 남겨놓고 punt를 할지 결정해야 되는 상황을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버 감독은 잭슨과 온라인을 믿고 큐비 draw play로 결국 게임의 결과를 결정짓는 first down을 가져옵니다. 삼십오 대 삼십육 볼티의 승리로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볼티모어와 라마 잭슨의 이 승리는 마홈즈를 상대로 첫 번째 승리였습니다. 마홈즈는 커리어 구월 경기 중 처음으로 패배했고요. 잭슨이 넘지 못했던 산을 결국 넘게 됐죠. 게임 초반에 인터셉션을 두 개나 던지며 조금은 불안한 경기력을 보였지만 경기 마무리는 확실히 해주면서 볼티모어에게 정말 중요한 승리를 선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즌이 진행된다면 정말 어느 팀이 에이에프씨에서 나와 슈퍼볼에 진출할지 모르겠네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